여러분 안녕하세요. 규산타로의 규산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뽑은 카드는 오전에 컵퀸, 오후에 소드나인, 저녁에 마법사 카드를 뽑았습니다. 우선 뽑힌 카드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뽑힌 컵퀸이 최근 들어 4일 동안 연속해서 제가 뽑았습니다. 과연 무엇 때문에 계속 나오는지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일반적인 해석으로 가능할까요? 오전에 뽑힌 컵퀸은 감정이 매우 풍부합니다. 그래서 감정에 휘둘리는 모양새입니다. 즉 이랬다 저랬다 하고 있는 모습이죠. 감정에 빠졌다가 해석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사정이 컵퀸으로 나오고 있는 모양입니다. 일전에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공동수사권에 대한 업무 추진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을 계속 건드리고 있는 모양새 같습니다. 행동력이 부족하고 너무 수동적이고 강함하지 못한 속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모습이라 나와 같은 상황과 일치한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퀸이라 다행입니다. 감정 조절을 잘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일을 진행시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믿고 기다리시면 잘 풀릴 것으로 예측합니다. 오후에 뽑힌 소드나인은 매우 골치 아픈 모습으로 보이지만 극복할 수 없는 실체에 대한 고뇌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다소 부정적인 생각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은 긍정성과 부정성이 있듯이 똑같은 일을 부정으로 몰고 가면 안 됩니다. 진짜 부정이 될 수 있으니까요. 즉 생각을 긍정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야 지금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올 테니까요. 저녁에 뽑힌 마법사의 중요한 키워드는 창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0번 바보 카드에서 1이라는 무에서 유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체가 비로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실체가 있어야 실제로 일이 진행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무엇을 만들어낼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쪽 테이블에 사원소가 있어 뭐든지 잘 만들 것으로 생각되지만 과연 무엇을 만들어낼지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뭐든지 만들 것 같습니다. 즉 자신감이 매우 넘쳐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재료가 있고 실력도 있으니 겁날 것이 없어 보입니다. 마법사도 긍정성이 아주 많은 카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새로운 것을 만드는 기술과 뛰어난 말솜씨, 사교성 등 무궁무진합니다.
하지만 부정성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진정성이 없는 것을 부정성으로 뽑고 싶습니다. 어떤 일이든 진정성 있게 해야지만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과가 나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진정적으로 진솔하게 일을 진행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마법사는 이쪽은 조금 부족하다는 것이도 더 좋은 것이 없으니 조금 아쉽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긍정적인 면을 계속 키워야죠. 그래야지만 긍정의 마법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있었던 일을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 드리면, 오전에는 일이 휴가일이라 특별한 일이 없이 보냈습니다. 그냥 집에서 TV도 시청하고 책도 읽으면서 지냈습니다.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감정 조절을 잘 해서 앞으로 투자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후에는 점심 식사 후 바로 인근 호수공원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날씨가 생각 외로 덜 추웠습니다. 그래서 호수공원을 산책하기도 하고 벤치에 앉아서 유튜브도 시청하고 체육시설에서 운동도 하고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녁에는 집에서 TV 시청도 하고 자료 정리도 하면서 편안하게 저녁을 보냈습니다. 오늘 저희 마음은 꿈꾸는 조니였습니다. 꿈꾸는 조니 카드를 보는 순간 타로 카드에서 마치 바보 카드를 보는 듯 했습니다. 자유롭게 어딘가를 가고 있는데 바로 앞에 있는 위험을 전혀 알아차지 못하는 모습에서 바보 카드를 닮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바보 카드는 자유로운 여행을 떠나는데 꿈꾸는 조니는 어디를 가는 것일까요? 아마 투자에 대한 나의 꼼꼼해야 함을 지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계속적으로 카드에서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컵킹과 꿈꾸는 조니 등 감정 조절을 잘해서 꼼꼼히 행동하라고 이렇게 지금 조언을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어쨌든 오늘 카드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오전에는 컵퀸이 저희 감정으로 나왔다고 볼 수 있고, 오후에는 소드나인이 나의 감정 조절을 어떻게 잘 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마법사로서 이런 부분들을 감정 조절에 대한 창조, 여러 가지 창조성을 나타내고 있는데, 특별히 저녁이라서 어떤 창조에 대한 부분은 현실적으로는 드러나지 않았다고 제가 생각됩니다. 하지만 오전과 오후에 이 카드를 볼 때 제 감정을 잘 다스려서 앞으로 투자할 때 신중을 기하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마음 카드로서는 꿈꾸는 조니가 나왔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조니 카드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자유롭게 보입니까? 앞에 나무 다리가 지금 끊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휘파람은 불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하늘에서 날고 있는 나비와 새들을 보면서 아주 유유자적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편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만 실제로 앞으로 닥칠 미래는 상당히 불투명하거든요. 끊어진 다리를 어떻게 넘어갈 것이며, 이 넘어간들 아무것도 가지고 있는 이 상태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저는 진짜로 심히 궁금합니다. 그렇지만 영혼 하나만큼은 매우 자유롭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마 꿈꾸는 조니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카드를 보게 되면은 좀 정신적으로 감정 조절을 잘 하도록 이제 나왔는데, 꿈꾸는 조니까지 이런 감정 조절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 걸 보니까 요즘 저희 감정이 다소 복잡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저희 일진에 대한 피드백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규산타로의 규산이었습니다.